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세계적인 소셜미디어 기업 페이스북과 세계적인 전자기기 기업 애플이 요즘 신나게 싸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얘네 도대체 왜 싸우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페이스북과 애플의 싸움, 그 이유와 현재 상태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발단은 아이오에스 십사 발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애플은 지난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천이십에서 한 단계 강화된 보안을 발표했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면 한 가지는 앱 내부에서 사용자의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는지 알람을 보내주고, 다른 하나는 사용자의 위치 정보나 검색 기록을 통해 사용자에 맞춰 광고를 진행하는 앱에서 이러한 정보를 수집 동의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조치는 애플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로 하여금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지켜주려는 노력이라고 애플 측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조치 때문에 앱을 개발하는 다양한 회사들이 많은 문제를 겪었으며 반대 입장도 내놓고 있는데요. 처음 아이오에스 십사가 발표되었을 때 앞서 말씀드린 사용자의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는지 알 수 있는 알람 덕분에 틱톡이 사용자의 클립보드뿐만 아니라 사진, 연락처 등을 수집한다는 정보가 나왔고, 그 여파로 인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틱톡이 큰 이슈를 겪었죠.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사용자 맞춤 광고 관련해서는 페이스북이 강하게 반대 입장을 내놓게 되는데, 이게 오늘 말씀드린 애플과 페이스북 간의 싸움이 시작된 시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 보안 옵션이 아이오에스 십사 출시와 동시에 적용된 것은 아닌데요. 우선 클립보드 등의 정보를 수집한다는 알람은 아이오에스 십사의 공개와 함께 이루어졌지만, 두 번째 말씀드린 사용자 맞춤 광고에 관한 제재는 적용을 일단 미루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기능을 적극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애플에 항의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치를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 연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앱 개발자들에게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것이죠. 페이스북의 대표인 저커버그는 애플의 행보가 자신들뿐만 아니라 소상공인을 더욱더 힘들게 할 것이라며 이 같은 조치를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지난 십육 일 페이스북은 뉴욕타임즈, 월스트리트저널 및 워싱턴 포스트에 애플의 이 같은 조치를 비판하는 광고를 실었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페이스북이 진행하는 광고 서비스는 천만 개 이상의 기업이 매달 당사의 광고 도구를 사용하고 신규 고객을 찾고 직원들을 고용하며 지역사회에 참여한다면서 애플의 이 같은 조치는 개인화된 광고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하는 것이라며 특히나 이런 팬데믹 사태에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사용자가 늘어났고 이러한 광고 시스템이 없어지면 매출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로 부족했는지 그 다음 날인 십칠 일에도 비슷한 내용의 광고를 실었는데요.
제목은 애플 대 자유로운 인터넷이라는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했으며 애플의 정책 변경은 결국 구독료나 in-app 구매를 추가하게 될 것이며 인터넷을 훨씬 더 비싸게 만들고 무료 콘텐츠가 점점 더 줄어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앱스토어의 수수료 구조 문제나 정책 등을 비판하며 애플을 전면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가만히 있을 애플이 아닙니다. 페이스북의 입장에 대해서 반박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사용자는 앱과 웹사이트에서 데이터가 수집되고 공유되는 것을 알아야 한다면서 이러한 조치는 페이스북이 사용자 맞춤 광고 생성에 대한 접근 방식을 변경할 필요가 없으며 사용자에게 선택권을 부여하기만 하면 된다라며 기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은 맞춤 광고 생태계를 없애려는 의도가 아니며 앱 내에서 사용자에게 이 같은 서비스의 이용 여부를 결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과 같은 개발자가 사용자에게 선택권을 주는 텍스트 섹션을 편집할 수 있다고 강조했고 이와 같은 스크린샷까지 제공했으며 그와 더불어 아이폰의 설정에서 사용자가 이러한 광고 목적의 추적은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설정을 할 수 없는 앱은 앱스토어에서 제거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또한 여덟 개의 시민단체에서 애플의 이러한 조치를 반대하는 서한을 보냈는데요. 해당 서한에 애플의 입장을 확실시하는 답장을 보냈다고 합니다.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사용자들의 정보가 동의 없이 추적당하고 데이터가 광고 회사에 팔려나가고 있다면서 이 같은 데이터가 팔리는 것은 무서운 일이라고 표현했으며 합리적인 데이터 수집에 반대하는 것은 아니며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스스로 선택하게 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의 직접적인 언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이 답장에서는 페이스북은 다른 광고 네트워크 회사와 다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다면서 그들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세분화할 뿐만 아니라 온라인 검색 활동에 대한 상세한 데이터를 사용, 그리고 그것을 수익화하기 위해 가능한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려 한다라며 페이스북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두 씨이오의 신경전도 아주 흥미로운데요. 페이스북의 씨이오인 저커버그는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전면 광고가 나가기 하루 전 직원들에게 아이폰을 사용하지 말 것을 지시했고, 애플의 씨이오인 팀 쿡은 수천만 명의 개인정보를 도용당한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 스캔들로 곤혹을 치를 때 한 언론사에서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질문에 나라면 그런 상황에 놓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대답하며 페이스북의 정보 유출 사건을 비판한 바 있죠. 이 같은 견해의 차이는 사실 아이오에스 십사에서의 정책 변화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애플이 페이스북의 수익 구조를 팀 쿡이 계속해서 비판했고 저커버그는 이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아이오에스 십사를 발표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싸움이 시작된 거죠. 한편 애플은 맞춤 광고에 대한 업데이트를 예정처럼 이천이십일 년에 강행할 것으로 보이며 앞서 말씀드렸듯 이 조치를 따르지 않는 앱은 앱스토어에서 삭제할 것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반면 페이스북은 우리 서비스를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더 해를 끼칠 뿐이라며 앱스토어에서 페이스북을 차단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자, 오늘은 애플과 페이스북의 개인정보를 두고 벌이는 싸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앱 자체를 삭제해버리겠다는 초강수를 두고 있는데요. 페이스북은 모르겠지만 인스타그램은 특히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만큼 이 문제가 부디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애플의 이 같은 조치가 너무 무리한 조치일까요? 아니면 페이스북의 개인정보 수집이 더 큰 문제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아닌 우리로 만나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